공무원 경찰 영어 독해 200제 1일차 두 번째 영상이다. 그죠? 1일차 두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역시 빈칸 문제고 빈칸이 여기 있네. 그죠? 가격은 그죠? 뭐 나왔고, 그죠? 때때로 그것은, 그죠? 가격이겠죠. 가격은 무료다. 그죠? 무료라는 것은, 그죠? 이끈다. 네가, 그죠? lead A to B, A를 B로 이끌다. 그죠? 갈로에 이끈다. 그리고 또 뭐 나왔습니까? 요 뒤에 보니까 상상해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죠? 이렇게 가정해보자, suppose, 생각해보자, think, 그 다음 imagine, 상상해보자는 말은 뭐다? 아, 여기 바로 예시가 되는 거죠. 그죠? 예시가 되는 거죠. 지금부터 뭐 한다? 네가 요 문장을 뭐 하겠다? 예를 들어 설명하겠다. 그죠? 가격은 무료인데 때때로 그것은 뭐 한다? 이끈다. 네가 갈로 하도록 이끈다. 그죠? Poor decision. 그죠? 짧으니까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그죠? 이 길면은 안 읽습니다. 그죠? 나쁜 결정, 그죠? 좀 어리석은 결정, 나쁜 결정, 그죠? 가난한 결정이 아니고, 그죠? 현명한 쇼핑, 그죠? 재빠른 계산, 그죠? calculation 계산이잖아요. 그죠? 풀 완전 만족이죠. 그죠? 완전 만족. 이게 최고다. 그죠? 완전 만족. 내가 했을 때 가장 완벽한 만족을 하는 거, 그죠? 불필요한, 그죠? 구매, 그죠? 불필요한 구매. 자, 이게 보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죠? 맞습니까? 그러나, 그죠? 맞죠? 이것은 뭐다? 감추어져 있다. 단어. 프리, 무료라는 단어. 제가 바로 여기 간 이유가 뭐냐면, 지금 뭡니까? 지금 무료라는 말, 프리, 자유라는 말, 이 말에 작은 따옴표가 되어졌다는 말은 지금 뭘 말하는 겁니까? 그죠? 아, 지금 여기에 연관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이거와 연관된 걸 이야기했다는 표시잖아요. 그죠? 굳이 이거 어려운 단어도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 프리라고 따로 이렇게 불러냈다는 건 뭐다? 여기에 연관된 거죠. 이것은 뭐다? 감춰져 있다. 단어 프리에 의해서. 그죠? 아까 보면 뭐라 나왔습니까? 그렇죠. 가격이 프리, 이 가격이 무료다, 공짜다. 이것이 뭐 때때로 니를 뭐 한다? 빈칸하게 한다 했죠. 그럼 뭐였습니까? 또 가면은 그것은 뭐 한다? 막는다. 네가 뭐 하도록? prevent, 그죠? prevent A from B죠. A from B. A가 뭐 하는 것을, 그죠? ing 하는 것을 못하게 하다. 그것은 못하게 한다. 네가 막는다. 네가 생각하는 거. 분명하게, 그죠? 분명하게 생각 못하게 하는 거니까 뭐 한다? 어떤 생각하게 한다? 잘못된 생각을 하게 한다. 멍청한 생각을 하게 한다. 그랬죠. 그럼 멍청한 생각을 하게 하는 게 뭐다? 멍청한 결정하는 거니까 답은 1번이 됩니다. 그죠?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이게 안 보이면 어떻게 한다? 왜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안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안 보인다고 해서 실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처음부터, 그죠? 차분하게 차분하게 읽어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뭐 있다, 하나의 마법의 가격이 하면서 쭉 읽어 내려가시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평가할 수 없는 똑같은 방식으로 뭐처럼 다른 가격처럼, 그러니까 다른 가격이고 free에 관한 이야기가 맞네. 근데 그것이 뭐한다? 갈로하게 하는데 예시를 들었는데 끝에 가니까 뭐랐다? 나왔잖아요. 그죠? 이런 말이 나왔네. 그러니까 뭐다? 요구와 반대등. 제가 그랬죠. 항상 뭐 해야 된다고? 주제이기 때문에, 중요한 생각이기 때문에 뭐 한다? 반복하는 습관이 있고, 그죠? 분명히 뭐 한다? 지문 속에 뭐가 있다? 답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래죠. 그죠? 한 문장 한 문장 분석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is, 그죠? 있다. 하나의 마법의 가격이, 그죠? 자, there is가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뭐다? 유도부사라고 하는데 얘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얘가 해석으로는 있다가 되고 독해 지문에서 이렇게 유도부사를 쓰는 이유는 뭐다? 지금부터 이것에 관해서 뭐 하겠다? 이야기하겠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마법의 가격에 관해서 그죠? 이 사람이 설명하겠다는 거죠. 관계대명사 나왔죠? 그죠? 그럼 뭐 한다? 처음 오는 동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지나가라 했죠. 그러니까 아까는 끝까지 다 묶어서 이렇게 끝까지 다 묶여서 얘를 꾸며주겠네. 그죠? 우리가 평가할 수 없는 전치사 앞에 끊어주면 되죠. In the same 똑같은 방식으로, 그죠? 평가할 수, 앞에 명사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같은 방식으로 평가할 수 없다. 그죠? 그리고 the same as죠. 그죠? 이것과 같이, 이것처럼, 그죠? 똑같은 말, 이와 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평가할 수 없는 가격이 있다죠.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뒤에 복수가 있죠. 만약에 another를 쓰면 어떻게 한다? 그렇죠. 단수 명사를 사용할 거고요. 그죠? other를 쓰면 뭐 한다? 복수 명사를 사용하는 거죠. 복수 명사를 썼잖아요. other. 다른 가격들처럼, 그죠? 똑같은 방식으로 평가할 수 없는 마법의 가격이 있다. 그죠? 그 가격은 보다 앞에 말했던 마법의 가격, 그죠? 얘 말하는 거죠. 이렇게. 그 가격은, 그죠? 이다, 뭐다? Free, 무료 공짜다. 그죠? 무료 공짜라는 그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때때로, 그것이 뭐죠? 무료 가격 이거겠죠. 그죠? 그 가격, 뭐가. 이렇게 가신 걸 되는 거니까. 그것은 이끈다. 그죠? 자, lead A to B죠. 그죠? A를 B로 이끌다. 그죠? A를 B로 이끌다. 그죠? 너를 이끈다. 어디로? 나쁜 결정. 그죠? 잘못된 결정으로 이끈다. 그죠? 너를 잘못된 결정을 하도록 한다. 그죠? 상상해 보세요. 그죠? 가정해 보세요. 이게 다 뭐다? 예시 표시입니다. 그죠? For example이나 for instance를 적어주면 좋은데, 그죠? 원래는 여기 있다고 보는 거죠. 그죠? 원래 여기 적어주면 좋은데, 그죠? 잘 생략을 하고 빼먹어요. 그죠? 그리고 뭐다? 이거 뭐 생각해봐라. 뭐 suppose 가정해봐라. 네가 뭐 한다? 쇼핑을 한다. 뭘 위해서? Gift certificate, 그죠? Gift, 뭐 상품권, gift certification이니까, 그죠? 선물 자격증, 뭐 이런 거요. 상품권이 되겠네요. 그죠? 상품권을 쇼핑한다. 그죠? 고려해라. 어떤 것이, 그죠? 근데 which가 어디냐면, 자, 보세요. Which가 두 개 읽으면 어느 것이란 어떤 것을 잘 써오지 않겠지만 이렇게 의문문의 상황 이런 데서, 그죠? 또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어떤 것, 그죠? 어느 것이라고 해석될 수가 있어요. 그죠? 두 개 나왔을 때 이런 두 개의 제안 중에서 어느 것을, 그죠? 너는 뭐한다? 선택하겠니? 그리고 뭐다? 뭐랬습니까? 부연 설명이죠. 그죠? 이런 뭐다? 두 개의 상황을 설명하잖아요. 그죠? 두 개의 제안 중에서 어떤 것을 너는 선택할지를 고려해 보아라. 10달러짜리 상품권 무료로 주는 것. 그리고 20달러짜리 상품권 가격이 얼마다? 7달러. 그죠? 옵션이 두 개 남았네요. 그죠? 여기가 1번 옵션, 여기가 2번 옵션. 이 두 개 중에서는 어느 것을 선택할래 하고, 그죠? 하는지를 고려해 봐라 했죠. 그죠? 만약, 그죠? 만약 네가 처음의 너의 첫 번째 뭐다? Instinct가 본능이죠. 그죠? 본능. 너의 첫 번째 본능이, 그죠? 똑같다면, 뭐처럼? 누군가와 똑같다면, 그죠? 다른 누군가하고 모든 사람하고, 그죠? Everyone else, 모든 사람의, 그죠? 본능하고 똑같다면, 그죠? The same as 뭐뭐와 같다면, 그죠? 그리고 보세요. 지금 여기서 소유격 왔는데 여기서 뭐가 됩니까? 요 뒤에 뭐가 그죠? 그렇죠. 요 본능이란 단어가 생략된 거죠. 다른 누군가의 본능하고 똑같다면, 그죠? 뭐뭐 할 것이다. 취할 것이다. 그죠? 취할 것이다. 첫 번째 선택, 그죠? 요 1번과 2번 중에서 1번을 할 것이다. 이 말이네. 그죠? 그 free option, 무료 선택을 할 것이다. 그죠? 여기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동격이라고 하죠. 그죠? 어떠한 명사를 적어주고 다시 그 명사를 적는데, 그죠? 이렇게 쉼표를 찍어서 적는 겁니까? 앞뒤가 같은 걸 나타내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뭐다? 무료. 그죠? 경제적으로, 그죠? 경제, economically, 그죠? 비록, 그죠? 이것은 뭐한다? Make sense 뭐다? 합당하다 이 말인데, 그죠? 합리적이다. 그러니까 not이 있네요. 합당하지 않다. 그죠? 경제적으로는, 그죠? 비록 그러나, 그죠? 이때 또 보면 그럴지라 뭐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하네. 그러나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죠? 그러나 하지만. 그런데 이런 게 안 되잖아요. 그럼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죠? 아, 이거 없다고 한번 지워볼게요. 그죠? 없다고. 이거 안 하고 해볼게요. 경제적으로 이것은 합당하지 않다. 그죠? 무슨 말이야, 그죠? 헷갈리면 그냥 해석 안 하면 돼요. 그죠? 빼먹고 해서도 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컴마 컴마 사이 연결사 놓으면 그 연결사가 정확하게 내가 뭔 뜻인지 모르겠고 얘가 좀 약간 애매하다 싶으면 그 연결사를 없다고 생각하고 해석하는 게 좋아요. 그러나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이것은 어떤 것은, 그죠? 첫 번째 것을 선택하는 거겠죠. 앞문장 내용, 그죠? 마다 만들지 못한다. 합리성을 합리적으로 한다. 되지 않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뭐뭐 할 때 네가 본다, 뭐죠? 이렇게 보다니까 묶어서, 그죠? 네가 볼 때 그것을 다시 본다면, 그죠? 너는 알 수 있다. see가 알다라 말이죠. 그죠? 우리가 보다라는 뜻이지만 알다라 많이 쓰입니다. 그죠? 네가 알 수 있다. 무엇을? that 이하를. 20달러짜리 상품권은, 그죠? 이다. 실제로, 실제로, 이다. 실제로 더 좋은 가치다. 그죠? 더 좋은, 더 better value, 더 좋은 가치다. 그죠? 너는 얻을 수가 있다. 13달러짜리 상품권을 보다 무료로. 그죠? 내가 7달러 내고 13달러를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것은 뭐다? 감춰져 있다. 무엇에 의해서? 단어, free라는 단어, 무료라는 단어에 의해서 감춰진 것이다. 그것은 막는다. 그죠? 뭐 하는 것을 네가 생각하는 거, 그죠? 뭐 기억나시죠? 보통 그리고 한 번씩, 그죠? prevent, 그죠? 한 번씩 정리하시잖아요. hinder, 그죠? Inhibit, prohibit, 그죠? 뭐, bar, 그죠? 그 다음에 stop, keep, 그죠? A 쓰고 from ing, 그죠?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금지하다, 못하게 하다, 그죠? 막다, 금지. 그러니까 얘가 이거 하는 것을 막다, 금지하다, 그죠? 특히 근데 뭐 중요하다? 얘가 중요하죠, keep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렇게 from이 나오면 얘가 이거 못하게 하다, 막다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되면요? 그냥 이렇게 keep을 쓰고 A 쓰고 ing를 쓰면 어떻게 합니까? A가 ing하게 유지시키다, 지금 유지시키다, 계속하게 하다, 그죠? 유지시키다. 이거 뭐하나? 아, 여기에 from을 넣느냐 안 넣느냐 가지고 문법 시험에 한 번씩 낼 정도로 중요한 거죠, 그죠? 꼭 기억을 한번 정리를, 이것도 더 많아요, 그죠? 나올 때마다 이 단어들을 첨가해 가면서, 그죠? 여러분들이 정리하셔야 돼요. 잘 나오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다시 쭉 봤잖아요, 그죠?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게 주문을 쭉 읽어가면은 반복되어진다 생각을 머릿속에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내가 다 처음부터 제부터 안 보였을 때 안 보이더라도 괜찮아요. 근데 쭉 보는데 아, 요런 구조가 나왔고, 그죠? 요런 구조가 나왔고, 그 다음 뭐왔다?
요런 구조가 나왔을 때, 아, 요거 두 개가 마다 동일한 반복된 지문이구나 해서 잘못된, 분명하게 생각 못하게 하는 거니까 잘못된 생각하니까 잘못된 생각이 뭐다? 잘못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여기 보이는 겁니다. 그죠? 역시 반복 반복해서 공부하시고요. 그죠? 세상에서 반복보다 더 좋은 선생님은 존재 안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꼭 나오는, 그죠? 이 어휘라든지 구문 같은 걸 꼭 공부하시가요. 반드시 읽어 보시고 역시 한글에서 차분하게 읽으면서 아, 이런 구조의 글이었구나 하고 차분하게 생각하는 연습하는 것, 그죠? 그리고 이런 것도 또 좋아요. 만약에 내가 출제자라면 내가 이 빈칸 말고 주제로 난다면 주제를 뭐로 할까? 내가 이 문제를 만약 순서로 낸다면, 만약 이거를 내가 문장 삽입으로 낸다면, 자꾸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분이 독해력이 아주 빠르게 향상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